안녕하세요, 유시찬입니다. 요즘 일주일째 밤에 잠을 못 자고 있어요. 이유는 잘 모르겠고 지금 시간은 오전 4시 25분입니다. 광각 카메라를 한번 사용해보고 있어요. 어떤가요? 멀리 잘 나오죠? 요즘 생각해보니까 좀 우울한 감정이 드는 게 아닌가 싶어요. 밤에는. 감정을 찬찬히 들여다보면 뭔가를 하고 싶고 갖고 싶고 또 무언가가 되고 싶은 마음이 들고, 한편으로는 변화가 없는 일상이고, 그러니까 답답함이나 그런 차이로 인해서 오는 좌절감 같은 게 좀 느껴지는 것 같기도 하고요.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일시적인 만족 같은 것들도 많이 생각하게 되는데, 예를 들면은 게임이라든가 사람들 만나는 거, 영화 보기, 미드 이런 것들도 많이 보고요. 근데 그런 거 하다 보면 또 현타가 오고 허무하고 이런 <laughs> 것들도 옵니다. 제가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원래 같았으면 안 찍고 그냥 아 이러면서 잤을 텐데 매일 찍어야 되니까 지금 올리고 있는 거죠. 그럼 의무감에서 올리는 것이냐? 네, 지금으로선 그렇습니다. 유튜브 채널의 변경사항을 알려드리자면 채널명이 모던보이에서 유시찬TV로 바뀌었습니다. 유시찬TV라는 건 뭐냐면 이제 제 채널 중에 가장 많이 사랑을 받았던 것들이 뭐였는지에 대한 피드백의 결과물인데요. 탑 1위는 타일러와 함께했던 외국어 학습 비결이었고, 2위는 최혜민 양과 함께했던 자기소개, 영어 자기소개였고, 3위는 영어 면접 때 이 표현 쓰지 마세요 이거였습니다. 2, 3위가 좀 바뀌었네요. 아무튼 그래서 제가 영어 강사이고 제가 제일 잘 여러분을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이 영어니까 영어를, 죄송합니다. 영어를 <laughs> 잘 가르쳐드리는 방향으로 가려고 합니다. 방금 바나나 우유를 하나 먹었어요. 새벽 4시 반인데. 아무튼 제 광각캠입니다. 그래서 생각하는 거는 월, 수, 금 영어 영상, 화, 목은 다른 영상 이런 것들을 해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이 댓글로 많이 아이디어 남겨주신 덕에 좀 아이디어를 많이, 좋은 생각들을 많이 얻을 수 있었습니다. 죄송해요. 제가 진짜 잘해야 되는데 진짜.
내일은 일요일이고 교회 갔다가 교회에서 대청소하고 저녁에 약속이 있는 날입니다. 날이 다 밝았으니까 이제 오늘이네요. 아무튼 여러분 언제나 감사합니다. 부활합니다. 영어 영상으로. 아, 안 돼. 안녕히 계세요.